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에스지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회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에스지, 예, 아무래도 이제 우크라이나 관련된 재건 관련된 종목으로 시장에서 인식받고 있습니다. 현재 저점에서 바닥을 확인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죠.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참고적으로 더보기의 해시태그를 보시면서 귀로는 제 설명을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사월 이십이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우크라이나 현지법인 설립 완료, 현지 최대 철강 기업과 사천이백만 톤 협약 부각이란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에스지가 전쟁 이후 최대 규모의 복구 프로젝트로 주목받고 있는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서 수혜주로 부상받고 있다. 동사는 푸틴 대통령이 전쟁 발발 이후 처음으로 우크라이나와의 직접 대화를 제안하면서 정전과 재건 논의가 본격화될 조짐을 보이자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동사 에스지는 최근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의 현지 자회사인 에스지 우크라이나를 설립하고 약 구십억 원 규모의 초기 투자를 완료했다. 이를 통해 친환경 도로 건설 자재인 에코스틸 아스콘 생산을 본격화하고 있으며 단순한 자재 공급을 넘어 현지 생산과 도로 시공까지 아우르는 완성형 사업 모델을 갖췄다는 점에서 차별화된 정-, 경쟁력을 확보했다. 특히 우크라이나 최대 철강 기업인 메트 인베스트와의 협약을 통해서 십 년간 약 총 사천이백만 톤 규모의 철강 슬래그를 무상 공급받기로 했으며 원가 경쟁력까지 확보했다. 이 슬래그를 재활용한 에코스틸 아스콘은 기존 아스팔트 내, 대비 내구성과 친환경성이 뛰어나 이유의 녹색 복구 기조 및 우크라이나 정부의 이에스지 중심 정책과 정확히 맞물리는 전략으로, 전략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예, 참고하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해시태그 참고하시고, 예, 간단하게는 제목만 말씀드렸습니다. 칠월 십오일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 우크라이나 러시아, 러시아에 대해서 우크라이나와 혀-, 평화협정이 없으면 향후 백 퍼센트 이 차 관세 부과한다 라는 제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러시아에 이제 압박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제 트럼프가 이 압박할 이유를 좀 아시면 재밌습니다. 자, 트럼프, 예, 세계 평화를 위해서 내가 노벨 평화상을 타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전쟁을 끝내려고 할까요?
<laughs> 그런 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단순한 부신, 단순한 분들이죠. 예, 설마 진짜 노벨 평화상 받으려고 이 전쟁을 빨리 끝내러 갈까요? 아니죠. 첫 번째 같은 경우는 현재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에, 슈퍼마켓, 마트가 어떻습니까? 걸어서 오 분 거리, 예, 걸어서 오 분 거리, 아무리 멀어도 걸어서 십 분이면 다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하다못해 뭐 편의점 같은 것도 다 있잖아요. 전국에 막 깔렸습니다. 넘쳐납니다. 구멍가게도 있고 동네 좀 마트도 있고 대형 할인점도 있고 막 많잖아요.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마트 한번 가자. 야, 마트 가자. 그러면 차로 삼십 분 걸립니다. 예, 한 오륙십 킬로미터 떨어졌어요. 오륙십 킬로미터 걸어갈 수가 있, 없나요? 있나요? 걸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차로 한 삼십 분 거리입니다. 삼십 분 거리, 왕복 한 시간 걸린다는 거죠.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 우리나라 사람들 어떻습니까? 뭐 대형 세단 아니면은 뭐 에스유브이 이런 걸 타는 걸 좋아하잖아요. 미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집업 트럭을 좋아합니다. 뒤에다가 화물을 실는, 뒤에 물건을 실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장 보러 가, 마트 가면 보통 일주일 장 먹거리를 사갖고 오잖아요. 그러면 얼마입니까? 상당히 많은 짐이 되겠죠. 그거를 차에다 세단에다 타고 가면 좀 그러니까 그걸 이제 뒤에 트럭 있는데 뒤에 짐칸 있는 대략 오백 킬로그램 미만 정도 들어가는 그런 짐칸 있는 차를 해가지고 거기다 물건을 사가지고 와서 싣고 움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석유, 원유에 상당히 민감한 국가가 미국이 되겠습니다. 워낙 땅덩어리 크다는 거죠. 우리나라 땅덩어리, 미국 주 하나보다 작은, 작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만큼 미국은 주가 크다는 거예요. 나라가 전체 크니까. 그러니까 이제 기름이, 원유가 중요한데 현재 중동 같은 게 어떻습니까? 이스라엘과 중동 전쟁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원유의 핵심이 되겠죠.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마찬가지죠. 러시아가 전 세계 원유 생산 삼 위, 천연가스 생산 전 세계 일 위 국가 되겠습니다. 현재 원유 생산 일 위국은 미국, 이 위가 사우디아라비아, 삼 위가 러시아가 됐습니다. 그래서 러시아에 계속 규제를 하다 보니까 어디가 돈을 법니까? 어디가 수혜를 받습니까? 어찌 보면 웃긴 거죠. 러시아를 압박을 했더니 중국이 수혜를 봅니다. 중국과 인도. 그래서 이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란을 압박하니까 누가 수혜를 본다? 중국이 수혜를 봅니다. 그래서 러시아, 이란 같은 게 어떻죠? 미국에서 막 압박합니다. 그러니까 거기다가 중국에서 그럽니다. 야, 우리한테 넘겨. 대신 싸게 넘겨야 돼. 야, 비싸게 팔면 우리 안 사. 니네 팔 데도 없잖아. 우리한테 팔아. 대신에 싸게 팔아. 그리고 첫 번째 조건은 싸게 팔아. 두 번째 조건은 뭐다? 야, 너네 미국 기분 나쁘지? 니네 미국하고 지금 사이 안 좋잖아. 그러면은 우리 예, 원래는 원유를 수출입할 때는 어, 달러로 많이 사용했는데 우리 이제부터는 위안화로 하자. 그래가지고 러시아하고 이란하고 중국 간에, 중국이 서로 간에 이렇게 에, 원유를 수, 수출입할 때는 거기서 위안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떻죠?
이상하게 러시아하고 이란에 압박을 했더니 중국이 수혜를 보고 있습니다. 이게 뭐 이상한 거죠. 중국이 일 번, 어, 일 번 타겟인데 일 번, 이 번하고 삼 번 타겟을 압박했더니 일 번 타겟, 타겟이 수혜를 받았다. 어, 상당히 그렇다 보니까 이제 빨리 조기 종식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란에 대한 것도 빨리 조기 종식 하려고 하고 있고, 에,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어, 저기 저 러시아 관련된 것도 우크라이나 전쟁도 빨리 조기 종식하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우크라이나 전쟁 끝나면 누가 어떻게 해야 되죠? 재건해야 됩니다. 재건하는 것도 다 미국이, 야, 우리 니네한테 무기 많이 줬어. 무기 공짜로 줬어. 야, 니네 갚아야 돼. 니네 희토류 광석 우리한테 넘겨. 니네 뭐, 뭐 도로 포장하고 인프라 구축하는 거 다 우리한테 다 넘겨. 왜? 우리가 니네한테 무기 줬잖아. 무기 공짜로 줬잖아. 그러니까 재건한테 줘. 뭐 그런 식으로 활용한다는 거죠. 향후 아무튼 트럼프가 그런 지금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내용이 좀 많이 길어졌네요. 자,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에스지, 예, 우크라이나 전쟁 재건 관련된 모멘텀으로 움직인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 대비 이제 한번 반, 반락했다. 쭉 차익실현 물러났다. 반등했다. 다시 재반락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현재 저, 그 전에 저점 한번 확인했던 구간입니다. 현재 쌍바닥 위치란 거죠. 그래서 아, 지금 위치는 아무래도 저점에서는 충분히 잡을 만한 위치다 보시면 됐습니다. 어, 가격 지금 저점 위치 쌍바닥을 확인하고 있는 상태에서 향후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한테 에, 관세 부과를 백 퍼센트 관세 부과했다. 뭐 중국한테도 마찬가지였죠. 중국한테도 압박했었고 이제 관련돼 가지고 러시아도 압박하고 있다. 그래서 향후 잘 되면 빨리 러우 전쟁이 종료되고 그러면은 국제유가 가격도 좀 내려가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재건에 우리나라가 들어가서 돈을 벌겠다. 그리고 희토류 광석도 우크라이나에서 우리가 뺏어오겠다. 뭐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향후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예, 동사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이천육십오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저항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저항대 이천이백 원, 그 위에 이천사백 원, 그리고 이천오백 원, 이천칠백 원, 삼천 원, 삼천백 원, 삼천팔백 원, 삼천삼백 원, 삼천육백 원 구간이 됐습니다. 삼천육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이천 원, 그 밑에 천팔백 원, 천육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십만 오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네요. 기관 한 달 동안 사만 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팔았네요. 어, 금투가 팔다가 현재는 관망 상태인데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이 내라고 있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개인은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은 이 점 이 퍼센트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가총액은 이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에스지 최대 주주 지분율 같은 경우는 현재 십팔 퍼센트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된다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에 팔백억 원대에서 이십사 년에 천백억 원대까지 좋아졌지만 영업이익은 역시 백삼십억 원대에서 사십억, 육십억 원대 적자 지속이긴 하지만은 적자 폭은 많이 감소됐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전반적으로 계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네요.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 영업이익 오십억 원대 적자, 이 분기 때 십억 원대 적자, 삼 분기 때 십억 원대 적자, 사 분기 때 이십억 원대 흑자 전환되었고요. 일 분기는 작년에 오십구억 적자 대비 올해 일 분기 이십사억 적자로서 전년 동기 대비 적자 지속이긴 하지만은 적자 폭은 많이 감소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백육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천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습니다. 동사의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당기순이익 적자에 따라 마이너스, 비피에스는 천팔십칠 원 됐습니다. 계산하기 쉽게 천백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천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대, 현재 이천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적정 주가 수준에 포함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에스지 오늘 종가 이천육십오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개인들하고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죠. 에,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이천이백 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 재무 건전성 점수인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은 오 점 구 배로서 굿, 예, 좋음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은 우크라이나 현지 법인이 설립을 현재 완료된 상태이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러시아에 대해서, 에, 우크라이나와의 평화협정이 없으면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 그렇게 압박하고 있다. 그래서 향후 러우 전쟁 종료를 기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다시피 차트는 사십 점 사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십칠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이천사백 원과 이천칠백 원이고요. 제가 다른 장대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천팔백 원과 천육백 원과 되겠습니다. 자, 에스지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아스콘에서 육십칠 퍼센트, 나머지에서 이제 삼십팔 퍼센트. 그래서 도로 포장 관련된 아스콘. 아스콘이 뭡니까? 아스팔트와 콘크리트를 이제 믹스하는 게 아스콘이죠. 아, 튼튼하면서 내구성이 좋은 게 바로 아스콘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 올해 자, 비더블유 행사를 열 차례 이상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십, 삼십, 한 사, 삼, 사십만 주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 매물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아스콘 제조와 포장, 도로 포장 사업하고 있는 자회사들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에스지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